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침에 일찍 잠이 깨어서 퀼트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음, 바늘에는 실을 끼우고 음, 골무는 이렇게 왼손에 골무를 끼우고요. 퀼트를 하려고 합니다. 이 지금 하는 이 퀼트는 천구백삼십 년대 피드색을 어떤 패턴이나 어떤 모티브가 없이 자유롭게 어, 패치워크를 해서요 만들어 놓은 탑이었는데 이번 전시에 걸어볼까 하고 퀼트를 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그전같이 한꺼번에 이 정도면은 하루 이틀 마음을 먹고 퀼트를 하면 할 수 있었는데 이제는 그렇지는 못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퀼트할 때 실이 꼬임이 있으면 풀어서 실을 당기고 다시 시작하고요. 음, 이렇게 바늘을 움직여, 잘 안 보이시는 것 같다. 바늘을 움직여가며 퀼트를 합니다. 이렇게 한 땀 한 땀 뜨면서 hand quilt를 할 때 이 바늘의 움직임을 보면 바늘이 꼭 템포에 맞춰서 춤추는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어, 유튜브에서 요사이 뜸했는데요. 음, 유월 이십칠일부터 시작되는 예술의 전당 한가람 디자인 미술관에서 음, 초대 개인전을 하게 되어서 그 준비를 해나가는 과정이라 유튜브에서도 찾아뵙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동안 작업했던 것들을 하나하나 정리해가면서 어, 전시장에 어떤 거를 선보일까 그리고 하던 작업들의 마무리 작업들을 해나가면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도 햇살이 따사롭게 마당에는 불도화가 흐드러지게 피었고요. 뒷마당에는 아이리스, 우리나라 붓꽃의 보랏빛 꽃들이 하나 둘씩 입을 벌려가면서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좋은 하루 되시고요. 어, 전시기간 커뮤니케이션에서 알려드릴 테니 놀러오세요. 좋은 하루 되세요.